안녕, 빛나교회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 읽어볼 거예요. 시작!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든 지 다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속에는 물고기가 가득하여라. 그러자 물속에 다양한 물고기들이 생겨났어요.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며 헤엄치는 고래, 무리지어 다니는 물고기, 다리가 열 개나 있는 오징어, 색깔도 모양도 다른 물고기와 생물들이 바다에 가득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새가 가득하여라. 고요했던 하늘에 새가 생겨났어요. 훨훨 높게 난 독수리, 짹짹 노래하는 참새, 색깔도 모양도 다른 새들이 하늘에 가득해요. 하나님께서는 물고기와 새를 보시고 보기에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물고기와 새들이 더욱 많아지도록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든 지 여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에 가축과 기는 것과 짐승들이 가득하여라. 땅에 다양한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목이 긴 기린, 덩치가 큰 코끼리, 어흥 사자, 깡충깡충 뛰는 토끼, 도토리를 좋아하는 다람쥐, 색깔도 모양도 다른 동물들이 땅에 가득해요. 하나님께서 동물들을 보시고 보기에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물고기와 새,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모두 다른 생김새와 모양으로 만드셨지요. 물고기와 새, 그리고 동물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멋진 분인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말이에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동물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었어요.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 거예요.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물고기들과 새들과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아멘. 이렇게 할 거예요. 한 번 더 따라 해볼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고기들과 새들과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동물들을 만들어 주시고 또 물고기와 새들도 만들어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 이번 한 주간 동안 감사하는 마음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했던 손유희들을 어, 엄마와 함께 해보고 또 찍어서 동영상도 올리고 그렇게 해볼 거예요. 자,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어 주실 때 다섯째 날에 또 여섯째 날에 만들어 주신 동물들과 또 물고기와 새들과 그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동물들을 보며 또 물고기를 보며 하늘에 날아가는 새를 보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한 주간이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직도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하나님, 그 친구들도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세상의 질병들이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